블랙핑크 메인 래퍼이자 리드보컬인 제니는 천구백구십육 년생 만 이십칠 세이다. 엄친딸로도 유명한 제니는 서울 강남구 청담동에서 태어나 서울 청담초등학교에 재학하다가 영어를 배우기 위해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오 년간 뉴질랜드 오클랜드에서 유학했다. 유학을 가게 된 계기는 만 팔 세 때 호주와 뉴질랜드에 여행을 갔었는데 뉴질랜드 여행 때 제니의 어머니가 제니야, 너 여기 좋아? 여기서 살래? 라고 물었더니 두 질문에 모두 응이라고 답하여 바로 다음 해에 유학 가게 되었다는 아주 단순한 이유가 있다. 유학을 가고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영어에 관한 엠비씨 특집 다큐멘터리에 뉴질랜드족이 유학생으로 출연하기도 하였으며 오클랜드에서 유학하던 제니는 만 십삼에서 열네 살에 미국 플로리다의 학교로 옮겨서 공부를 이어가게 하려는 어머니의 계획 아래 미국 유학 수속을 준비했다고 한다. 가족과 플로리다로 여행 겸 탐방을 갔는데 문득 무엇을 하고 싶은지 모르는 상태에서 미국에서 지내고 싶지 않았고 음악과 관련된 일을 하고 싶다는 속마음을 어머니께 털어놓은 후 한국으로 돌아왔다고 밝혔다. 뉴질랜드에 있을 때부터 케이팝을 들었고 특히 나중에 연예인을 한다면 꼭 와이지에 들어가고 싶다는 생각을 했다고 한다. 가수의 꿈을 품고 중학교 이 학년 때 한국으로 귀국한 후 YG 오디션에 합격하여 이천십 년 팔월에 입사하고 오 년 십일 개월 동안 연습생으로 생활했다. 와이지의 연습생으로 갓 들어왔을 때 대개 랩이 섞인 팝송을 커버하며 연습을 많이 했는데 그 당시에는 영어를 할 줄 아는 연습생이 제니밖에 없어서 랩을 맡게 됐다고 한다. 이후 이천십이 년 지드래곤의 그 엑스엑스 뮤직비디오 여자 주인공을 시작으로 얼굴을 알리며 이하이, 승리, 지드래곤 등 같은 회사 아티스트들의 노래에 피처링으로 참여하며 가창력 또한 인정받았다고 한다. 이천십육 년 스물 살의 나이로 블랙핑크로 데뷔하며 그룹 활동을 시작했다. 데뷔 전부터 와이지의 비밀병기 연습생으로 각종 커뮤니티에서 언급이 많았고 그 때문에 데뷔와 동시에 더욱 많은 주목을 받았다. 기대에 부응해 뛰어난 rapping 실력, 매력있는 외모, 그리고 굳이 애써 노력 안 해도 모든 남자들은 코피가 팡팡팡 팡팡 파라파라 팡팡팡이라는 비범한 가사로 화제를 모았다. 다양한 콘셉트를 소화하는 능력이 있으며 무대장인, 천생 아이돌이라고 불릴 정도로 끼도 많다. 블랙핑크 내에서 다방면으로 실력이 뛰어난 멤버 중 한 명을 뽑자면 제니라고 할 수 있다. 랩, 보컬, 춤 모두 탄탄한 실력을 갖추고 있다. 육 년이라는 긴 연습생 기간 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베이스로 타고난 끼를 이용해 무대에서의 표정이나 동작도 유독 돋보인다. 블랙핑크로 데뷔 후 이 년 뒤인 이천십팔 년 제니는 솔로 활동을 시작하였다. 싱글 음반 솔로를 발매하며 블랙핑크 멤버들 중 첫 번째 솔로 데뷔 주자가 되어 발매와 동시에 수많은 기록들을 경신해나가며 국내외 음악계를 넘어 방송, 패션계에 이르기까지 큰 파급력을 끼쳤다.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음악 스트리밍 플랫폼인 스포티파이에서 케이팝 솔로 아티스트 최초 삼억 스트리밍을 돌파했고 현재까지도 가장 빠른 속도로 유튜브 조회수 기록을 경신해나가고 있다. 제니는 한국인 최초로 인스타그램 팔로워 사천만 명 돌파 기록을 시작으로 현재 팔천만 명을 코앞에 두고 있다. 현재 대한민국 팔로워 순위 일 위, 전세계 사십팔 위를 기록 중이다. 제니는 유명 남자 아이돌들과 열애설로 화제를 불러 모았다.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에는 엑소카이와 제니의 열애 보도가 되었던 적이 있다.
해당 보도에 대해서 카이의 소속사 에스엠 측은 호감을 가지고 있다라고 했고 제니 소속사 YG 측은 묵묵부답했다. 하지만 얼마 안 지나 일월 이십오일에 카이 소속사 에스엠 측은 둘이 결별했다라고 밝혀 이슈가 되었다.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는 빅뱅의 지드래곤과 열애설이 보도됐다. 하지만 소속사 와이지에서는 아티스트의 사생활에 대해 회사가 확인하기 어렵다, 양해 부탁드린다라고 공식 입장을 밝혔다. 또 얼마 안 지난 오월에 지드래곤이 비공개 에스엔에스 계정으로 제니를 언팔하며 결별설이 보도돼 화제되었고 곧이어 이틀 뒤인 방탄소년단 뷔와 제니로 추정하는 남녀가 제주도에서 함께 드라이브하고 있는 사진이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 퍼지며 열애설이 제기되었다. 두 사람의 소속사 빅히트 측과 YG 측은 열애설에 대해서 공식 입장을 내지 않으며 무대응하였다. 이후에도 뷔와 제니는 커플 같은 사진이 노출되었지만 밝혀지지 않았기에 열애 중인지 알 수 없다. 디 아이돌 드라마는 이례적으로 칸영화제 비경쟁 부문에 초청되어 화제를 모았다. 제니가 첫 연기에 도전한 드라마 디 아이돌은 공개 전부터 수위가 높다는 말이 나왔는데 제니가 출연한 장면 역시 파격적이다. 해당 장면에서 제니는 섹시한 표정과 수위 높은 댄스 안무로 연기를 펼쳤다. 그 장면에 대해 제니는 촬영에 쓰이는 안무를 배우는데 많은 시간을 주지는 않았다. 그렇지만 감사하게도 저에게는 항상 하던 일이라 매우 감사했다고 소감을 밝혔다. 이후 최근 디 아이돌의 두 번째 에피소드 더블 판타지가 공개됐는데 제니는 전편과 같이 이 화에서도 약 십 분간 등장했다. 논란이 된 대사는 제니가 자신의 성관계 파트너이자 나이트클럽 사장 위켄드 테드로스 역과 대화를 나누는 장면에서 나왔다. 제니는 이 장면에서 위켄드가 한 여성과 통화하자 걔가 나보다 성관계를 잘하냐고 물었다. 이에 위켄드는 너보다 성관계를 잘하는 사람은 없어라고 답했다. 이를 본 누리꾼들은 디 아이돌이 제니를 성적으로만 이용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.